아, 20레벨이야?
음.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페인 가자. 일단은 페인에다가 오브를 끼면은 기본 데미지 150% 증가, 업그레이드가 900% 증가가, 이게 계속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증가한다는 거야?
그쵸.
아니면 총 다 업그레이드야?
음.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할 때마다 900%가 증가한다는 거야?
음.
와씨. 스토리 가자. 빠르게 가자. 페인 안 비싸지?
부루마 깔 정도는 아니야.
오케이 가자. 이거 이제 맵 쉬운 걸로 간단하게 갑시다. 어느 정도면 쉬울려나? 공중 없는 걸로. 공중 있어도 되잖아 얘는.
첫 번째 맵.
첫 번째 맵?
<laughs>
<laughs> 그거 너무 맵 좁지 않아? 뱀파이어 정도는 깰 수 있지 않나?
익스는 못 깨지.
노멀로 가자. 익스가 어느 정도 수준이었지? 뭐 깔고 했지? 코난 깔고 했나?
응.
코난을 깔아도 조금 힘들었었나?
응, 응.
그런가? 일단 갑시다. 비용은 똑같으려나?
응. 비용은 똑같아.
비용은 똑같아? 가자. 어디 보자. 입구가 어디 있느냐. 우리 딱딱 놓자.
여기. 아,
어디 보자.
여기다 줄까?
그래? 잠깐만, 한 칸 한 칸에서 놓자. 내가 여기다 놓을 테니까는 여기 칸에 놔봐.
응.
좋았어. <laughs> 옆을 쳐다보게 났는데요. 자, 일단은 뭐야, 313. 아무리 레벨이 20이라도 20, 80이면 몇 정도 되지 이게?
80레벨면 한,
100 되나?
200, 200 아닐까?
200? 아, 그래? 200 정도 돼?
응.
어쨌든지 일단 데미지면 시작으로 높고, 공속 3초, 뭐 범위 25는 똑같고, 데미지만 뭐 좀 얼마나 차이 나는지 보면 되지. 오른쪽 건 오브를 낀 거, 왼쪽 건 오브를 안 낀 거.
왜 550%? 좀 낮은 것 같은데.
짝.
골, 골프가 650이잖아.
골프가 시작이?
아니, 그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650%잖아. 얘가 950%잖아.
950이면 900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토로, 그, 그 흰수염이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1500%.
그거는 이따가 뭐 보면 되지.
그치.
일단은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멈췄다.
<laughs> 제자리 뛴다.
어, 아니야, 괜찮아.
다시 움직이는데?
어, 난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아, 나 핑인가 본데? 하늘 날아다녀, 너. <laughs> 방금 하늘 날았는데?
700이야.
막, 너 막 버그야, 순간이동해.
어, 됐다, 풀렸다. 업그레이드?
하늘에 날아다녀.
한 번 업그레이드 했어. 어, 또 멈췄다.
난 KT인데 통신사 어디십니까? 이 통신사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어제는 내가 핑이 쩔었는데.
아, 그래.
KT 아니지. SKT나 AG지. 어?
확인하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어떤 거? 통신사?
어, 어디 써져 있는지.
통신사 모르고 있는 거야? 어. TV 뭐 보는데?
그것도 모르겠어.
아니, TV 아, 그래요?
TV를 안 봐. 어, 본 적이 거의 없.
<laughs> 야, 너 아직도 핑렉이야?
아니, 지금 멈췄. 됐어, 됐어.
오케이. 일단 이펙트 풀어주고.
그래도 한 번 했어. 어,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버그에 걸렸어. 어, 됐다.
1500.
세 번 했을 때 500. <gasps>
<gasps> 차이 너무 큰데? 아무리 그거래도 레벨 차이가 60 있더라도?
열, 15배? 15배?
아, 근데 6000까지 올라갔네? 이 쓰레기였던 애들을 육성이 너무 안 뭐더라, 옛날 거 안 좋으니까는 좀 살려주는 것 같아.
근데 맞네? 이번 업데이트에 두 개 생기는 거, 육성?
어?
오브, 육성 오브 두 개 생기는 거 맞았네? 흰수염이랑 페이.
어? 루키아도,
어, 어.
조로도.
아, 조로도 생겼어?
아, 그 있잖아, 그 미호크.
아, 미호크. 그게 마지막 건가?
그 다음에 데스노트도.
아, 데노, 맞아. 그 데노 엄청 세졌던데, 갑자기.
뭐 이따 보면 되지 또.
오케이, 오케이. 다 얻어놨어?
다 샀지.
오,
야, 이거 못 막는 거 아이가? <clears throat> 아니네, 막네.
응, 아마도.
지나가서 깜짝 놀랐네.
근데 한 번 더 그래야 에어 막을 수 있겠다. 돈 잘.
에어 딱 돈 되려나?
응.
업그레이드 똑같은 거 보니까는 뭐 돈 차이는 별로 안 나네.
응.
2225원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응. 웨이브 한 번 더 스킵되면 돼.
그런가?
응.
와, 이 데미지 차이 진짜 크긴 하네. 오브 하나에. 와.
엄청 커, 이게.
오케이, 공중 막을 수 있다 이제.
엄청.
에어다.
어, 멈췄다.
어? 또?
어,
와라 에어.
와, 이 데미지 심각하게 차이 난다. 와, 씨. 페인 13,000까지 올라가네.
13,000?
요즘 신캐에 비해서는 굉장한 건 아니긴 한데, <laughs> 요즘 신캐에 비해서는,
그 마, 그거 마지막까지 해서 그거 18,000인걸? 일걸?
맞아. 18,000, 18,392.
어, 나도 했는데 지금 1,000, 1,200.
요즘 신캐에 비해서는 별거 아니고 요즘 신캐급 정도 되는 것 같아.
어, 코난 정도? 근데 능력치가 좀 많이 차이 나지.
일단 따지고 보면은, 굳이 따지면은,
데미지는, 데미지는 코난이랑 비슷한데 지금 범위하고 그런 것 때문에.
굳이 능력만 따지면 코난이 일단 낫지.
그치.
<laughs>
일단 코난이 낫지.
웬만한 그냥 괜찮은 5성 정도? 요즘 나오는 5성 정도 느낌? 막 요즘 나오는 좋은 건 아니고, 좋은 놈이 아니고, 그냥, 그냥
음. 와, 나중 가면 육성 오브 없으면 나중 가면 4성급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미 4성급인가?
이미 4성급인 것도 있, 그치. 페인 같은 경우는 워낙 안 좋았어가지고,
어, 페이는 그 GT50보다 안 좋지.
아,
걔가 2000 넘잖아.
지금 니, 아, 그치.
데미지.
지금 니 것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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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오브 안 낀 거 보면은 그렇지. 맞지, 맞지. 그런 느낌이구만. 일단은, 미나토도 일단은 다시 죽었다 살아났고, 페인도 일단 죽었다 살아났네.
어? 아니지. 미나토는 그냥 죽었는데?
오브 껴도 죽었어?
오브 끼면 300 늘어나잖아, 형.
아, 그랬나? 기억 안 나는데, 오브 끼니까는 꽤나 좀, 육성?
미나토 오브가 제일 쓰레기야.
미나토 그나마 좀 살아났던 것 같은데, 죽었다가?
그 미나토가 원래 80렙 때 오브 안 끼고 5000이었거든? 오브를 끼니까 5300이 됐어.
아, 진짜? 아닌데? 내 기억에는, 잠깐만. 미나토.
완전히 죽었어, 완전히. 어, 뭐지, 나 왜 아카자 끼고 있지?
그러냐? 5000대 나오네? <clears throat> 5700인가 적혀있네? 여기다가, 엘빈 있어 혹시?
그때, 어, 어,
아씨, 엘빈 빼고 왔다. 아씨, 깜빡했네.
얘, 형, 얘는 있어.
아, <laughs> 멀리,
멀리는
그래. 자, 일단은, 그리고 엘빈 버프 주면 몇 정도 되는 거지, 데미지가?
에비 버프 주면 3배니까 한 5만?
아, 3배야? 곱하기 해보면 되겠네.
5만?
딱 3배야?
어, 딱 3배.
18,000이라 치고, 18,300. 18,300 곱하기 3은? 54,900이네. 한 55,000 되겠네.
오, 이번엔 핑랭 나이가 살아났다.
음. 범위, 버프. 와, 47. 완전 넓다. 우와. 우와, 완전 넓다.
UAV 남았다.
47 아니.
와, 근데 차이가 너무 크다. 와, 오브 키고 안 키고.
그러니까.
자, 일단 클리어하자. 도배해야지. 맞아. 다라라라라라라라.
우후, 우후. 어, 뭐야. 설치가 안 됐네. 우후,
와, 다시 봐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차이 나네.
우후. 아, 그걸 시킨 거였어. 버프 이거 언제 돼? 우후. 아, 나도 데미지 먹고 싶은데.
<laughs>
<laughs> 데미지를 못 먹어.
데미지 먹나 안 먹나 똑같잖아 어차피.
어, 아니지. 데미지 퀘스트가 있지.
아, 그거. 아, 그거 뭐 무한무도 아니면은 뭐 큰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어. 아, 그치. 그렇긴 하지. 근데 이제 스토리에서도 한, 잘하면 1억 딜까지 넣을 수 있어서.
슉슉. 보스 나와라. 순삭 지키자.
나온 거 아니야, 이미?
보스가?
응. 아, 안 나왔나?
보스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 게임?
그치.
어어. <laughs>
어, 또 멈췄다.
15웨이브.
어, 움직인다. 어, 멈췄다. 어? 어?
나가또. 다시 이펙트 켜볼까?
멈췄어. 멈췄다. 멈췄다.
보스 나와라. 얼른 클리어하게.
멈췄다. 멈췄다.
아, 오랜만에 보니까 나가또 그래도 이펙트 멋있네.
멈췄다. <laughs>
끝!
끝?
풀 클리어.
끝나니까 멈췄어.
아, 몹 들어왔다 이제. 오케이. 나가토 일단 오브 낀 거 안 끼고 차이가 엄청났다.
어,